이 양반 주일석 해병대 사령관이다. 국방부 업무보고에서 평소라면 쉽사리 꺼내지 못할 말을 던졌다. 해병대 작전 통제권이 52년째 육군 손에 묶여 있습니다. 순간 회의장이 싸늘해졌다 이 말이다. 대통령 앞에서 이런 얘기 꺼내는 군인은 흔치 않다. 그런데 말이다. 그 시작은 무려 반세기 전 박정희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1971년 군 개편안. 박정희는 육해 공군 위에 국군총사령부를 세우고 해병대를 보다 관리하려 했다. 그때 해병대 사령관 이병문 장군이 말했다. 해병대는 독립전투군이다. 그리고 그 한마디로 청와대의 심기를 거슬렀다. 결과는 뻔했다. 1973년 10월 박정희는 해병대 사령부 해체를 명령했다. 명분은 군 효율화, 실제 이유는 육군이 통제 안 된다였다. 그때 넘겨진 1, 2사단의 작전권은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았다. 1987년 민주화 바람 속에 해병대 사령부가 재창설됐지만 법적으로는 여전히 해군 예하. 정작 사단은 육군 지휘 아래. 이게 나라냐? 이런 얘기가 절로 나올 판이다. 그래서 이번에 주일석 사령관이 다시 칼을 빼든 거다. 우린 더 이상 예하가 아니다. 이에 이재명 대통령이 답했다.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의 문제지만 일단 작전권부터 넘겨주라. 해병은 과거 인천 상륙작전으로 세상을 놀라게 했다. 만약 그때 육군이 통제하고 있었다면 그 기적은 아마 사전 검토 단계에서 취소됐을지도 모른다. 이 양반 주일석 52년의 한을 안고 다시 한번 독립의 깃발을 든 사령관이다 말이다.